안녕하세요, 제이스카입니다. 자, 이번에는 토레스 네비게이션, 예, 길찾기 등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비는 우리가 도어를 열면은 이십 초 후에, 예, 부팅이 끝나서 이제 내비가 켜지게 되고요. 자, 여기 내비 상황에서 여기 밑에 파란색, 예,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검색어 입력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딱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하면은 어, 이름을 알면은, 어, 뭐 가게 이름이나 상호, 뭐 킨텍스라면 킨텍스, 킨. 자, 킨텍스 나오니까 많이 하니까 여기 나오죠. 밑에 뭐 다 쳐도 되고 나오면은 요, 요렇게, 예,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킨텍스 뭐 전시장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자, 킨텍스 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뭐 주차장도 있고 어디 갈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검색, 예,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검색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어, 추천 경로, 편한 경로가 있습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킨텍스 치면은 도착지 변경. 자, 요거를 잘 보시고 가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탐색 옵션을 누르세요. 아니면은 자, 여기 보면 추천 경로 해주고 편한 경로, 경로 이가 이제 이걸로 돼 있는데, 어, 나는 뭐 고속도로로 가고 싶다. 그러면 고속도로 우선하고 뭐 이렇게 편한 경로 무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추천 경로와 편한 경로로 되어 있는데요. 자, 탐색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쪽 편에 나오죠. 추천 경로는 이렇게 나오고 편한 경로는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어떻게 어떻게 가는지 나옵니다. 근데 뭐 이거나 이거나 지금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리고 자, 이게 어떻게 가는지 여기 나옵니다. 자, 여기서 대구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뒤쪽으로, 예. 자, 대구의 중간으로 이쪽으로 안 가고 요 뒤쪽으로 하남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로가 나오고, 여기 보시면 중간에 조금 다르잖아요. 자, 요렇게 하면은 요쪽으로 넘어가는 기고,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예, 경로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로를 잘 보시고 어디로 갈지를, 어, 내가 오늘 어디로 갈지를 이쪽으로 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찾아가시면 좀 더 편하겠죠. 어떻게, 어떻게 가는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렇게 되고, 자, 이제 검색을 하실 때 여기서 이제 주소를 아시면은 주소 검색을 누르십니다. 주소. 주소를 누르고, 자, 여기 보세요. 자, 대구면 대구. 자, 여기 동구니까 동구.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중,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도로명 있고 지번이 있습니다. 내가 지번을 하면은 지번으로 해서 뭐 각산동, 그리고 저희 가게 같으면은 자, 여기서 영어로 숫자죠. 일공구구 다시 이 번 해서 검색.
자, 이렇게 나오죠. 각산도 백구 다시 신주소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나온다 하고 이제 여기 어, 화살표 눌러서 검색하시면 되고, 자, 요거 하실 때 하여튼 요 지번, 네, 지번을 요거를 잘 아시고 하셔야지, 요거를 계속 도로명으로 아니면 지-, 도로명으로 해놓고 계속 지번 누르면 암만 찾아도 안 나와요. 무슨 도로만 나오지. 그러니까는 검색하실 때 요거 잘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다른 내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에 검색했는 게 무조건 계속 나와요. 검색했는 게 계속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자주 간다, 뭐 여기 뭐, 뭐 삼량진인데 자주 가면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은 요 표시가 계속 나옵니다. 이 표시가 이제 삼백이십 미터에서 좌회전, 그 다음에 사백이십 미터에서 우회전, 아, 자, 우회전 좌회전 나오죠. 자, 그리고 뭐 얼마 남았다 나오고, 도착 시간 나오고, 자, 그리고 요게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자, 취소를 하려면은 이제 요거 취소 X 누르면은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다시 들어가서, 자, 주변 검색이 있습니다. 주변 검색. 주변 검색을 누르면은, 자, 주유소, 근처 주유소 있는지 누르면은, 어, 주유소 나오죠. 몇 킬로, 몇 킬로 이렇게 주유소, 예, 얼마인지 이런 게 다 나옵니다. 자, 일 번이 여기고, 자, 일 번이 여기고, 이 번이 뭐 여기고, 하여튼 여기 나오죠. 번호대로, 어, 지도에서 이렇게, 예, 거리 순도 있고 가격 순서대로도 있고, 그리고 뭐 주차장, 세차장 이런 게 여기 다 있습니다. 병원도 있고 에이티엠기. 자, 여기 주변 검색 이거 누르면은 그걸 바로 뭐 주소에는 찾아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집, 내 집, 우리 집 여기 설정해 놓으시면은 바로 우리 집 눌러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도 만약에 회사 해서 검색해서 등록을 하면은 요거 회사 누르면은 바로 회사로 등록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점 세 개 있는데요. 요걸 누르시면은 교통정보가 있습니다. 여기 딱 가기 전에 교통정보 들어가서, 아, 지금 사고 행사가 지금 이십, 백이십 개 있습니다. 어, 사고 주의, 사고 있어서 났는지 이런 것도 여기서, 예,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 여기 지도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예, 나오죠. 예, 지도가 작게, 예, 작게 되는데요. 자, 작게 되고, 자, 만약에 여기서, 자, 이렇게도 다 되죠. 예, 옆으로도 되고, 이리로도 되고, 이렇게. 자, 자, 근데 내가 뭐 코엑스를 가겠다. 예, 코엑스 여기 앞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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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다. 그러면 요거 꼭 누르세요. 요 자리. 예, 꼭 누르면 여기 바로 가기가 됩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자, 만약에 나는 여기 가겠다. 여기 꼭 누르고 있어요. 가면 여기 바로 가기가 됩니다. 그래서 검색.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바로 가기가 됩니다. 자, 요거 요렇게
안내를 시작합니다.
검색을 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검색하는 방법 한번 가르쳐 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예, 요거 이제 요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면은, 자, 이게 지금 내가 어디 어디 갔는지 이게 내비만 켜지면 이게 나와요. 여기 들어가면은, 예, 여기 딱 들어가면 나온단 말입니다. 가면 만약에, 예, 누가 이제 이걸 알려주기 싫을 때 이걸 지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 검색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이전 목록에 들어갑니다. 이전 목록. 이전 목록 들어가서 연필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이걸 만약에 난 한 방에 다 없애겠다. 그러면 전체 선택해서 삭제 하면은, 자, 가면은 이렇게 없습니다. 이전 방문한 목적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검색한 목적지가 다 이제 지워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예, 검색을, 검색한 목록을 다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